12살 주연이는 세계적인 프로게이머가 꿈입니다. 친구 정원이는 틈만 나면 공책에 만화를 그립니다. 22살 민수는 요즘 스마트폰 영화 제작에 여념이 없고 동생 민희는 모르는 가요가 없습니다. 누군가는 이들에게 뭐가 되려고 그래? 라고 할 테지만 우리는 이들을 향해 뭐가 돼도 될 거야 라고 말합니다. 창의력과 상상력은 책상 위에서만 길러지는 게 아니니까요. 더 많은 경험을 통해 더 많은 꿈을 꾸게 해주세요. 이들 모두가 내일의 대한민국 컨텐츠입니다.
예, 여러분 2012년 한 해를 보내면서 여러 가지 우리 사건이나 사고 또 여러 가지 행사 이런 것들이 많았습니다. 그런 것들을 다 기억하시겠습니까? 근데 그 중에서도 그렇다면은 가장 인상에 남는 것을 꼽으라면 어떤 것이 있을까요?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겠습니다. 근데 전 세계적으로 하나를 꼽으라면은 아마도 우리나라 사람들은 이 싸이의 강남스타일을 꼽지 않을까 싶습니다. 사실 우리가 잘 아는 동영상 사이트인 유튜브에서 세계 제1위의 그런 조회수를 기록했습니다. 싸이의 강남스타일이요. 지금 10억 조회를 넘어서 가지고 제가 오늘 현재 보니까 13억을 돌파했습니다. 대단한 기록을 세우고 있습니다. 저런 유명한 그 미국의 잡지인 타임즈에서도 2012년에 거기서는 이제 깜짝 스타라고 그랬는데 깜짝 스타 1위로 역시 또 싸이를 꼽았습니다. 사실 근데 저는 이 싸이의 강남스타일 자체보다도 더 주목할 만한 것이 뭐였냐면은 이 싸이의 강남스타일을 가지고 여러 가지 패러디라든지 리액션이라든지 이런 걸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사용했다는 것이 그게 더 저는 더 커다란 그런 현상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여러분들 아마 동영상도 보신 분 계시고 아마 뉴스나 이런 것을 통해서 보신 분 계셨을 겁니다. 어떤 군대 이런 데서도 다 그냥 말춤을 추면서 아니면 스포츠 경기 이럴 때마다 다 웬만하면 그냥 세레모니로 다 그냥 말춤을 추는 것이 굉장히 하나의 현상이 되고 또 어린애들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아주 즐겁게 지난 1년 동안을 그 싸이의 강남스타일 가지고 즐겼습니다. 싸이의 강남스타일 말고 세계적으로 또 넘버원이 있습니다. 세계적으로 자주 잘하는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게 뭔지 아십니까?
드라마일까요? 영화? 아닙니다. 게임입니다. 게임. 그 중에서도 온라인 게임은 우리나라가 세계 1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온라인 게임의 한 기업인, 제가 여기서 하는 기업의 이름을 들을지도 될지 모르겠습니다만, 넥슨이라는 기업이 작년에 일본의 도쿄의 증시에 상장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세계 3위의 그런 게임 기업으로 그렇게 등장을 했습니다. 저는 우리 한국의 기업이 우리나라의 증시에서도 물론 상장을 하겠습니다만 해외에 직접 이렇게 상장을 해서 또 모든 그런 이 게임 기업의 매출의 거의 60%, 70%를 해외에서 차지하게 되는 이런 현상은 역시 또 세계에서 이런 상황이 지금까지 우리나라에서 볼 수 없었던 또 하나의 현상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것이 작년에 또 있었습니다. 2012년에. 근데 두 가지 상황을 다 같이 보시면은 앞으로 우리가 콘텐츠의 성공 방식이 변해왔다는 것을 보여주는 아주 중요한 사례이면서 하나의 모델을 제시하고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즉 이제는 콘텐츠의 성공은 글로벌 유통에서 성공해야 되고, 글로벌 유통을 성공하려면은 바로 과학기술과 이런 정보통신, ICT 이런 기술이 같이 결합됐을 때 가능하다는 것을 보여줬다는 것이죠. 우리가 새로운 정부를 지금 시작하면서 바로 새로운 대통령께서 지금 말씀하시기로 하고자 하는 그런 새로운 경제체제를 지금 창의경제, 창조경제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창조경제를 말씀하시면서 바로 과학기술과 정보통신이 뒷받침되는 그것에 의해서 우리의 모든 산업과 경제가 새로운 도약을 하는 이런 것을 창조경제라고 말씀하셨어요. 바로 콘텐츠가 그것을 잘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이 콘텐츠가 예전에 어떤 아날로그 시절의 어떤 콘텐츠, 그래서 그런 방식으로 예전에 올드한 방식으로 이것이 생산되고 또 널리 유통되고 했을 때는 그런 지금 같은 현상을 아주 짧은 시간 내에 볼 수가 없었어요. 그리고 시간과 시간이라든지 공간, 인력 이런 어떤 여러 가지 한계들을 극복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바로 과학기술과 이런 ICT가 뒷받침되니까 그런 장벽을 넘었지 않습니까? 바로 창조경제의 하나의 축으로서 이런 콘텐츠가 핵심적인 그런 분야로 등장하고 있다는 것을 잘 보여주고 있다는 것이죠. 저는 그래서 오늘 콘텐츠는 그냥 콘텐츠가 아니다. 바로 창조경제의 하나의 축이면서 저는 아주 핵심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핵심적인 콘텐츠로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이 콘텐츠 정책에 대해서 몇 가지 말씀드릴 텐데요. 제가 먼저 첫 번째 오늘 정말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C 코리아라고 하는 제가 이런 어떤 말을 붙여봤습니다. 우리가 C 코리아 국가 전략을 좀 펴야 되겠다, 폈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을 좀 제안드리고 있습니다. 여기서 C라는 것은 콘텐츠에 제가 말씀드렸던 콘텐츠의 C이기도 하고 또 창조, 크리에이션, 영어로 크리에이션이랍니다. 크리에이션의 C이기도 합니다. 또 중요한 우리 사회의 어떤 중요한 어떤 문화적인 변화인 소통, 소통을 영어로 또 커뮤니케이션이라고 얘기합니다. 커뮤니케이션이 C이기도 합니다. 즉 창조, 콘텐츠, 소통 이런 것들이 아우러지는, 이런 것들이 좀 더 원활하게 그렇게 앞으로의 국가의 어떤 패러다임으로서, 국가의 전략으로서 그렇게 펼쳐지는 C 코리아 전략을 국가 전략으로 내세우도록 그렇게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종전에는 이런 하드웨어 중심의 어떤 제조업 중심이었다면 이제 앞으로 우리가 거기서 어떤 성장에 지금 거의 지금 그 정체 상황에 보고 있는데 이것을 한 단계 도약시키기 위해서는 이것이 하나의 도약 단계, 패러다임의 변화가 필요한데 바로 그것은 우리가 종전의 하드웨어나 제조업이나 이런 것 중심에서 서비스 그리고 이런 창의적인 그런 콘텐츠, 소프트웨어 이런 쪽으로 우리가 변해야 된다는 것을 보여준다는 것입니다. 생각합니다. 바로 그것을 우리가 어떤 거기에 이 아까 말씀드렸던 C 코리아라고 하는 그런 어떤 큰 목표를 통해서 큰 어떤 전략을 가지고 전략 속에서 이런 콘텐츠를 바라보고 콘텐츠에 대한 다양한 그런 어떤 정책을 펴는 그런 방향으로 우리가 콘텐츠 정책을 생각해야 된다고 보여집니다. 이 콘텐츠의 새로운 정책으로서 첫 번째로 콘텐츠 코리아 랩이라고 하는 그런 어떤 정책 제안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콘텐츠 코리아 랩에서 랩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우리가 랩이라고 하면 보통 이공계에서 우리가 실험을 하고 또 거기에 뭐 여러 가지 뭐 생물학이라든지 그 다음에 뭐 의약품을 만들어내는 이런 것을 가는 것을 우리가 랩이라고 합니다. 자, 그럴 때 랩의 성격은 무슨 성격을 갖고 있냐면 거기서 100개의 실험이 이루어지면 100개 성공 절대 못하죠. 100개 중에서 정말 5개만 해도 큰 성공입니다. 자, 우리가 이제는 이런 콘텐츠나 단순하게 어떤 실험실에서의 랩뿐만 아니라 이런 콘텐츠를 만들어고 어떤 무형 자산을 만들어내는 이런 것들도 바로 100개를 우리가 시도할 경우에 적어도 뭐 한 5개 정도만 해도 성공이다. 우리가 그런 어떤 틀을, 토양을 만들어주자. 그러려면은 적어도 이것이 성공하지 못하더라도 내가 실패가 아니고 또 내가 비용의 어떤 그 예산이나 이런 문제에서 실패가 있더라 하더라도 그것을 보완해 줄 수 있는 제도가 마련되겠죠. 그러한 틀을 우리가 만들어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제는 과학이나 이런 데서 이공계에서 어떤 이런 랩 정신이 이런 창조적인 그런 분야에서도 이런 랩 정신으로서 그렇게 정의될 수 있도록 그런 틀을 우리가 한번 이번에 이번부터 시도해보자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런 영재도 키우고, 그 영재를 예컨대 글로벌 영재, 우리가 이 정말 돈도 지금 제공해주면서 그리고 무한 실패도 성공해도 해도 다 인정해 줄 수 있는 그런 어떤 시스템을 통해서 글로벌 영재 1,000명의 글로벌 영재를 만든다면 우리 콘텐츠는 크게 발전할 것입니다. 자, 그리고 그런 글로벌 영재 1,000명을 만들어내기 위해서는 사실 그런 사람들 뒷받침할 수 있는 그런 어떤 다양한 또 기반이 마련됩니다. 그래서 그런 어떤 다양한 창작 기반과 콘텐츠 기반을 통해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그 콘텐츠 디자이너 예컨대 10,000명을 육성하는 이런 어떤 정책, 이런 과감하게 인력을 이번에 키워주고 그 인력들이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과감하게 실험할 수 있는, 도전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이 콘텐츠 지원 정책을 이번에 처음으로 우리가 시도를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덧붙여서 이러한 우리의 콘텐츠의 어떤 중요한 그 생산과 그 다음에 이런 인력들의 어떤 아이디어가 이제는 아까도 말씀드린 세계를 향해서 나아가야 됩니다. 바로 글로벌로 나아가기 위해서는 지금 여러 가지 또 제약들이 있죠. 아까 말씀드렸던 언어의 제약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문화적인 제약 이런 것들이 있고, 또 해외에 나가기 위해서는 해외의 법이라든지 마케팅에 관련된 이런 것들도 사실은 좀 우리가 알아야 되는데, 사실 모든 창작 인력들이 그걸 다 알 수가 없습니다. 사실 그런 것들은 지원센터를 통해서 이런 글로벌 콘텐츠의 지원센터 같은 것들은 우리가 얼마든지 국가나 공공기구에서 공공영역에서 그것을 구축을 해서 그것을 마음대로 이용할 수 있게끔 그렇게 만들면 되겠죠. 적어도 이제는 콘텐츠라는 것은 그야말로 창의성을 기반으로 하는 것이고, 창의성은 이제는 더 이상 어떤 한 사람의 어떤 아이디어나 그리고 더 이상 어떤 한 어떤 개인의 어떤 좀 독창적성에서 나타나지는 않습니다. 이제 모든 창의성이라는 것은 점점 더 이런 과학기술과 정보통신과 이런 것들이 다 기반이 되면서 그것이 합쳐질 때 창의성이 더 나타날 거고 창의성이 더 발현되는 그런 사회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창의성은 여러 사람들이 같이 소위 이것을 개방형 생태계라고 하는 개방혁신이라고 합니다. 이런 개방혁신 속에서 우리가 이런 창의경제가 더 고플 수 있고 콘텐츠는 더 말할 것도 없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자 하는 콘텐츠 정책, 콘텐츠 코리아라는 것은 바로 이런 창의경제, 창조경제의 하나의 핵심으로서 앞으로 우리나라의 이런 산업에 지금까지 하드와 제조업 중심의, 제조 중심의 이런 경제에서 소프트와 콘텐츠 이런 중심으로 우리가 변화를 해가는 그런 아주 중요한 분기점이 와 있으면서 그것을 해낼 수 있는 그런 방식으로서 이런 콘텐츠 코리아 혹은 C 코리아 국가정책 이것을 꼭 제안드리고 싶습니다. 예, 감사합니다.